디모데후서 이 장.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말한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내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을 염려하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에 관하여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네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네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예수를 기억하라. 부끄러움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같이 외에는 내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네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으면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음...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 너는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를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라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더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중에 퍼져나가는 같은데 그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음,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바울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이 무너뜨, 믿음을 무너뜨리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견고한 터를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을 때 주께서 자기 백성 아신다 하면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시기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음, 또 청년의 또한 또한 음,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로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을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